일단은 패스오브엑자일 게임 특성상 내가 하고 싶은 빌드를 찾을 때 일일이 뭐 직업별, 뭐 빌드 이름별 뭐 이렇게 검색을 해야 되는 번거로움 때문에 많은 분들의 빌드를 같이 공부하고 알아가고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시간 컨텐츠로 마련을 했는데, 시즌 원에서 워낙 반응이 좋아서 시즌 투까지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상금을 또 스폰 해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상금은 삼십 액 정도 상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어 제가 항상 시작할 때 제일 먼저 확인하는 게 있죠. 흑우력 테스트. 캐시딜을 하신 분이에요. 예, 캐릭터에 액자가 끼어져 있습니다. 이거 정말 빼놓고 갈 수 없는 그런, 일단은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걸로 봐서는 네, 요분도 돈 좀 쓰신 분이시네. 상당히 후구력이 높으신 분입니다. 일단 어 뭐야, 고위천사? 요거는 제가 봤을 때 캐시 한 고위천사 세트 하나 지르시고 포탈 이펙트 하나 지르시고 요 정도면은 딱 한 십만 원 정도. 바로 매핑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딜? 와, 뭐야 이거 시원한데? 내가 했던 냉기 코찍이랑 같은 거 맞나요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시원해 이거? 제가 이번 시즌에 코브라채찍 했었거든요? 투사체가 많진 않은데 일단 애들이 다음은 죽고, 왜 데드아이로 했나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투구의 인챈트가 지금 코브라채찍 연쇄 삼 회 추가되는 인챈트를 달고 계신데, 데드아이 그 직업 특성상 연쇄당 피해 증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브라 채찍의 연쇄를 총 아홉 번 가 되게 해서 구십 퍼센트의 피해 증폭을 챙길 수 있도록 한 메커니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많아. 와, 근데 딜 개 좋은데 이거? 뭐야 이거? 민호를 삭제하는데? 와, 야, 이, 아니, 아, 이 정도였으면은 코브라채찍 할만했겠다 진짜. 상당히 딜이 엄청난. 진짜 이거 근데 야, 이거 지금 분광조월 못 쓰지? 어, 일단 분광조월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유효업이 두 줄이네요. 정밀한 영향을 받는 동안 공속, 그럼 증오 영향을 받는 동안 냉기 피해, 이렇게 두 줄짜리를 쓰고 있습니다. 야, 근데 진짜 센데? 야, 이게 와, 살벌한데요 이거? 코브라채찍 삼 점 팔 리그의 도거세로 한참 스타터로 사람들이 많이 했었는데 독빌드로는 완전히 다 사람들이 많이 손절을 한 빌드예요 사실. 근데 냉기 코찍이 일부 유저들한테 상당히 사랑받고 있는 거는 알고 있었지만 직접 플레이해본 거는 지금 처음이거든요. 근데 상당히 딜이 좋네요. 그냥 타격으로 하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자, 잘 봤습니다. 자, 두 번째 빌드는 어, 얼음 충격 빌드이고요. 나 일단은 들어오자마자 흑우력 합격입니다. 이번 시즌에 새로 나온 서포터 팩 이미 끼고 계시죠?
역시 요 정도면은 흑우력 합격. 세팅 비용이 삼십 액짜리라고 하시고요. 장점은 시원한 매핑, 단점은 스킬 써보면 알겠지만 장판 불덩이, 전기, 아, 요런 게 잘 안 보여가지고 스킬 이펙트 때문에 시각적으로 잘 안 보여서 끔사를 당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자, 매핑이 일단 시원하다고 하셨는데 과연 시원할지. 아, 이분은 일단 경험치가 이십오 퍼센트가 있네요. 어, 이십오 퍼센트 제가 바로 꺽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버프는 지금 현재 사 버프고요. 정밀한 피아몰의 얼음의 전령 증오. 와, 따마 시원하네. 디피에스가 삼십칠만인데요. 이 회 추가 반복이니까 총 삼 회 때리는 것 같아요. 스킬을 시전하는 도중에 이동은 가능하고요. 자, 포탈 이펙트 상당히 유니크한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요거는 제가 평상시에 해봤던 빌드들하고 별로 차이가 없어서. 오, 야, 와, 야, 이렇게 보니까 엄청 시원하다. 잉? 약간 움직임은 좀 둔하고 묵직해 보이나? 아, 뭐야 이거. 아, 애들이 도약강타 딜로 죽는데요? 혹시 도약강타 빌드인가요? 어, 상당히 좋, 어, 뭐야 이거. 이거 뭐죠? 가쁜 도약강타? 이동기가 <laughs> 겁나 센데요? 이거 그 도약강타 빌드로 바꾸셔도 <laughs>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근데 확실히 보는 맛이 있다 그래야 되나? 물론 밀리라서 타격감도 있는데 보는 맛이 확실히 좀 있네요. 예, 얼음충격 이 스킬 이펙트 자체가 엄청 뭐 화려해야 되나? 그냥 눈이 아플 정도로 엄청나게 보는 맛이 있는 그런 스킬이네요. 땅굴 들어가면 바알 선대전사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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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 어우! 와, 일단은 자, 자, 이, 방금 이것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건, 자, 뭐다? 발 가속, 발 한파, 발 선대전사, 선대전사, 거기에다 플라스크 다섯 개 빨고 딜 했거든요. 순간 폭딜은 살짝 아쉽다. 어, 일단 제 기준입니다. 아, 근데 공속이 빨랐으면 또 잡았을 것 같긴 한데 뭔가 좀 아쉬웠어 방금. 아, 근데 이펙트 때문에 안 보였어. 얘가 날 때리고 있는지. 결론은 제가 컨트롤이 좀 아쉬웠다. 자, 봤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아, 일단은 그 본주님이 얘기해 주신 것처럼 확실한 건 장판 있는 곳에 가면 죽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딜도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준수하고 상당히 나쁘지 않고 훌륭한 딜을 보입니다. 도약강타 빌드로 <laughs> 전환을 해보시면 어떨까. 깨알스러웠거든요. 상당히 어, <laughs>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은 들어오자마자 흑우력 한번 봐야겠죠? 어, 일단 종말의 교단 세트를 입고 계신 것 같아요. support pack은 하나 구매하셨고 황야 세트도 있는 거 보니까 일단 두 시즌, 저번 시즌과 이번 시즌에 support pack 하나씩 구매를 하셨어요. 최소 십만 원 이상 지르신 것 같은데 요거는 제가 한번 예측을 해보자면 관, 감독관은 지금 투구만 있거든요. 어, 제가 조심스럽게 예측해보자면 지금 이거는 피씨방 쿠폰 삼십 포인트짜리로 뽑았는데 감독관 투구가 나온 것 같습니다. 정확한가요? 맞죠? 역시 정확하죠. 일단은 빌드, 빌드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신 것 같아요. 캐릭터는 플라스크를 사용할 수 없다고 하네요. 소환수라 망령 좀비에게 적용이 되게끔 플라스크를 세팅하셨다고 합니다.
어, 체력 플러스 애슐이 만 정도 되는. 자, 그리고 세팅 비용은 총 오십 액이라고 합니다. 일단 코어 아이템으로는 손으로 맺은 서약 심판 지팡이라고 하십니다. 요거 같습니다. 어, 상위 주문의 메아리 보조효과 적용으로 인해 망령의 상위 주문 메아리가 적용된다고 하네요. 이 지팡이로 인해서 망령이 강해지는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기억의 금고, 이 투구로 점유된 마나와 같은 방어도를 획득하기 때문에 사천가량의 방어도를 획득할 수 있어서 튼튼하다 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불멸의 탯줄이 뭐냐? 아, 요거 플라스크가 플레이어에게는 적용이 안되고 소환한 좀비나 망령에게 적용이 되게끔 해주는 코어템이라고 하네요. 어, 지금 현재 그 보틀, 병에 담긴 믿음이라 해서 이 플라스크가 엄청나게 비싸요. 이십 액이 넘어가는 플라스크인데 이것까지 포함한 금액이 오십 액이라고 하고요. 이걸 빼면은 아마 삼십 액 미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운영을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어, 그냥 달리기만 있거든요. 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정말 저 플라스크 먹는 거 말고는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는 점. 이번 역병 컨텐츠 할 때 라면 먹고 있어도 애들이 알아서 잡을 정도로 네크로맨서는 사기다라고 했는데 맞네요. 정말 이렇게 코 파고 그냥 코 이렇게 후비적 후비적 하면서 마우스, 오른손으로 마우스만 클릭해도 그냥 알아서 잡는 상당히 훌륭한 빌드입니다. 아니 이게 지금 사크를 안 도는 게 더 뭔가 잡는 속도가 더 빠른 것 같아. 와, 진짜 이거, 예, 아주 편안하네요. 말씀드리는 순간 이번 역병 컨텐츠 나왔거든요. 역병 컨텐츠 시작하고 저는 한번 가만히 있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로만 듣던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클리어가 된다는 그 네크. 야, 근데 진짜 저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서 있거든요? 와, 뭐야 이거 끝난 거야? 어, 대박인데요 진짜. 와, 막 끝, 끝났습니다. 저 플라스크 한번 먹고 싸이클론 한 일 초 돌아왔나요? 끝났습니다. 진짜 뭐 편안하고 너무나 안정적인 사냥을 보여주는 빌드입니다. 자, 세 번째 빌드, 먹지 마세요, 소환수에게 양보하세요 빌드였고요. 뭐 이거 플라스크를 써가지고 플라스크를 소환수한테 적용을 굳이 하지 않아도 엄청나게 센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와, 이거 뭐 장난, 장난 없네요 진짜로. 자, 잘 봤습니다. 일단 액자가 하나도 없는 걸로 봐서는 캐시질을 안 한 것 같아요. 캐릭터는 정말 많은 걸로 봐서 저번 시즌부터 했다라고 하면은 상당히 라이트하지 않고 조금 하드하게 즐기시는 분이 아닌가 예상이 됩니다. 저는 항상 제 방송의 애청자로서 시청을 하시는 분인데, 오호, 요 정도면은 세팅은 이십 액 정도라고 합니다. 장점은 준수한 딜과 어지간하면 죽지 않는 단단함이라고 합니다. 단점은 하이엔드로 가면 갈수록 투자 대비 효율이 좋지 않아서 스타터로 키우고 어느 정도 자본이 생기면 하고 싶은 두 번째 빌드로 넘어가는 걸 추천한다고 합니다. 자, 일단은 레벨은 구십이 렙이고 경험치는 십일 퍼센트인데 제가 바로 또 십일 퍼센트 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달의 수호의 저항. 오, 저는 이 갑옷을 끼는 빌드는 처음 봤거든요. 방어 상승. 오, 장비가 좀 특이하네요. 어, 물리 토샷이니까 물리화를 들고 있고, 저는 처음 보는 세팅이네요. 약간 진짜. 오, 적 기절 지속시간을 증가시켜주는, 뭐죠 이거 허리띠 참 특이한데요. 유목민의 허리띠를 쓰는 빌드가 있다? 자, 가보도록 하죠. 오호, 좋습니다. 오, 오! 일단 한 방에 죽지는 않는 것으로 저도 어, 확인이 됩니다. 기스 살짝 났는데 안 죽었어요. 오, 어, 피는 적은데 안 죽네요. 일단은 인내하고 권능이 빠방한 게 충전이 돼 있어서 인내가 일 스택당 그 물리 감소가 사 퍼센트인가 오 퍼센트로 알고 있거든요. 어, 지금 바로 확인해 보자면, 자, 인내가 물리 감소가 사 퍼센트네요. 그러면 삼 스택이면은 십이 퍼센트의 물리 감소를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물리 데미지도 많이 들어오지 않는 것으로 보이고요. 권능 충전까지 있어서 이렇게 치명타 확률로 딜까지 챙기는 모습입니다. 어, 괜찮은데요? 나쁘지 않은데 나는? 어, 연발 사격으로, 오, 야, 연발 사격으로 단일 딜을 깨알 보강하는, 오, 괜찮은데요? 활빌드 치고는 상당히 탱탱함을 보여주는 모습이에요. 근데 이제 뭐랄까, 저희가 생각했던 활빌드의 그런 뭔가 엄청난 빠른 속도감은 없지 않나. 아, 제 기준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도 충분히 매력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아, 딜이 뭐 엄청 좋진 않은 것 같고, 일단 보스전에서는 엄청나게 강력하진 않은 것 같고, 일반 활빌드처럼 아우! 일단 어 조금 운영이 필요한 것으로. 아하, 아, 연발로 썼다가 지금 거리가 있을 때는 토샷으로 썼다가 바꿔서 쓰고 있는데 조금 아쉽네. 거리가 있을 때는 토샷 썼다가 연발 썼다가 이렇게 바꿔서 중간중간에 썼거든요. 아, 들어간 것 같죠, 이 친구? 연발 사격 갈기고 있죠? 연발 사격 안 쓰고 있는 거 아닙니다. 오케이, 잡았습니다. 활빌드 치고 나쁘지 않은 생존력 확인했고요. 보스를 맞딜할 정도로 탱탱하진 않지만 그 활빌드만의 아주 특 단점인 푹 찍은 적은 그런 토샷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일단은 잘 봤습니다. 와, 정신없어. 멀미 오겠다고요? 아, 멀미를 주의해주세요, 여러분들.